아, 털털이.
밭에서 뜯어왔어요, 모공에.
쑥 너무 좋은데요? 뭐 하실라 그러세요?
예. 이제 삶아서 좀 담가놨다 쑥개떡 치려고.
응. 아, 개떡.
예.
어우, 쑥 개떡 맛있는데.
예.
푹 삶나요?
요새는 조금 쌉싸름해요. 조금 세서.
음,
조금 담겨야 돼. 다음 썬거지. 깨끗이 옮겨서요. 찬물에 한 두 시간만 담그세요. 예. 이 쑥을요, 어저께 밭에 가서 따왔어요.
음,
밭 깨끗하게 씻어서 삶아서
음,
담갔다가 이렇게 꼭 짜주세요.
음,
너무 짜도 안 돼요. 쑥버무리.
음.
물기가 있어야지.
쑥 털털이에요, 버무리요?
쑥, 쑥 털털이요.
쑥 털털이?
예.
음, 털털하게 쪄서?
털털, 밀가루 털털해서 이렇게 해서 다 털어주세요.
음. 털털이니까?
털털이니까 털어서 털털 털털.
털털털털?
밀가루는 이렇게 대접에다 했는데요.
음.
이렇게 해가며 자꾸
쑥에 묻혀주는 거예요?
묻혀주면서 털털 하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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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묻으라고.
털털? <laughs> 털털. 아, 이게 털털. 아, 잘 묻도록. 아, 그래서 꽉 짜면 안 되는구나, 밀가루가. 에, 꽉 짜면 안 묻잖아요?
그렇게 해서 아, 안 묻잖아.
아,
이렇게.
고추, 꽈리고추 찌듯이?
에, 똑같아.
아, 거의 비슷하게.
이래가지고, 에, 이래가지고 찌면 고루고루 이렇게 묻으라고. 이렇게 이렇게. 이게 쑥, 쑥 털털해. 이게
음, 간단하네요.
간단하지 뭐고 하면은.
쑥맛에 먹는 거구나, 쑥맛에.
에, 옛날에 없을 적에 쑥 뜯어다가 쌀거리 양식 없을 적에 이거 쑥 뜯어다가 그땐 메물가루로 많이 했어.
네. 얼마나 맛있겠어요? 응.
농사 먹죠. 아, 메물가루.
메밀가루로? 다음에 우리 메밀가루로 해봐요.
메물가루로 이렇게 해서 이거를 끈이로 먹었어.
밀가루도 아니고 메밀로.
끈이로.
끼니로.
끈이로.
어, 끄니로가 아니라 끼니로.
끼니로.
<laughs>
끼니로가 끈이로.
아, 보리고개 그, 아, 농사가 아직 다 안 된 보리고개에.
보리고개. 아, 그, 이렇게. 아, 아. 그리고 옛날엔 전, 전기가 없어서 뭐, 뭐가 저수지 같은 게 있어.
응.
뭐 있어. 하늘에서 떨어지는 건 물로만 농사를 지었어.
아, 그러니까 그때 이렇게 밀가, 메밀가루랑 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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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메밀가루, 밀가루, 또 쑥 뜯어서 수수, 수수, 수수 임절미를 또 해서, 예, 먹고 그랬어, 옛날에.
수수. 아, 수수인절. 옛날에 돌 백일 때 했던 수수.
예, 예.
요즘엔 수수가 이렇게 껄껄하고 맛이 없으니까 수수도 잘 안 해요.
안 해, 지금.
응.
근데 옛날엔 차지고 맛있는데. 요 설탕 한 스푼 만들고 넣어보고요.
설탕 약간 음, 너무 또 심심하니까 스푼 넣고
음. 또 소금은 요만큼.
소금 한 꼬집 정도. 많이 넣으면 짜면 맛없으니까 음, 그 정도만.
자, 이것도 고소금 아닐 것 같네? 그렇게. 찡게다 이렇게 넣어서 푹 찌세요.
아, 이렇게 펴서
이게 쑥 털털이에요. 이게 쑥 털털이. 털털 털털이.
털털이 쑥 털털이
쑥 털털이. 그래서 이제 푹신 찌면 돼요.
푹신 쪄야 돼요.
예.
밀가루가 푹신 익도록
어, 푹신 찌더라.
덮어주세요. 이렇게
찐기가 넘어지네.
충청도 외할머니 찜기 십만 원 주고 구입하셨습니다. <laughs>
십오 분 다 익었어요.
아, 털털이.
이게 쑥 털털이. 다 익었어요. 다. 다 익어. 다 익었어요.
음,
이게, 이게 털털이.
드셔보세요. 뜨거워, 뜨겁겠다. 에, 뜨거워.
조금 싱거워요. 어때? 음. 너무 맛있어.
음. 이 살짝 있는 데는 괜찮고, 음, 맛있어요.
음.
음, 음, 괜찮은데요?
음.
엄청 보드랍네?
어때?
어머, 대박.
이게 맛있어.
그니까요.
쌀가루 이거 해봐라.
쌀보다 이게 더 맛있는데요?
쌀가루 이거 해봐.
음, 맛있다.
맛있지?
음, 털털이 대박인데?
맛있어.
음, 어,
옛날이요.
예,
이 저기 식량 없을 적에 이 쑥을 먹으면 부항이 안 나고요.
예. 어,
나물을 먹으면 부항이 났대요. 이게, 이게 엄청 좋은 약이래요.
그래서 이거 약이네, 약. 음, 맛있다. 되게 부드러워요? 털털이.
이게 털털이에요. 이게 털털.
맛있는데요? 괜찮아요.
이거 쑥 털털인데요. 아침에 썼어요. 자, 하나씩 잡숴봐요.
이게 뭐야? 난 떡일 줄 알았는데.
그니까 뭐야?
얘기 좀 해주세요. 손자들이 이게 뭔지 전혀 모르니까.
이게 쑥 털털이에요.
아니, 왜
옛날에
아니, 아니 왜 털털이에요
털털이?
이게 저기 저기 밀가루로 털털 해가지고 이렇게 털털 털털 털어서 <laughs> 그리고 옛날에 가난할 때 쌀 없을 때 이거를 이렇게 해서 저녁
이름이?
이게 명사형이야?
끈이로 하고 그랬어.
쑥 털털이?
털털이?
어, 털털이 한번 맛보세요.
응.
쑥, 이거 밭에서 어제 따온 털털이.
와, 진짜 독특해.
아니
그래서
오빠,
나는
이게 쑥 털털이야.
근데 떡 같아. 맛은 또.
어, 저
떡이야, 떡.
떡이래.
응.
여기 없던 시절에 보리고개 쪄먹던.
보리고개 이게 해서 끼니 했어, 끄니, 전.
이거보다 감자가 나을 것 같은데, 보리고개는.
아니야. 근데 되게 매력 있다.
그러니까 이거 되게 독특해, 지금. 뭐야?
이거 먹으면은 부항이 안 났대.
이게
부엉이?
부항 이렇게 퉁퉁 굵는 거.
부엉이는 뭐, 부왕, 부왕, 붓기.
굶어도 이거 끄니 하면 부항.
아,
음,
그리고 나물을 먹으면은 부항이 난대.
아 볼거리 같은 거?
이게 그렇게 좋대, 쑥이.
아주 특이하지?
근데 되게 독특해.
와, 진짜 독특해, 맛 어떡해?
이파리도 아닌 것 같, 아닌 것이 이게
이파리는 아니야. 떡도 아닌데
쑥을 모양 그대로 밀가루에.
떡도 아닌 것이. 음, 음.
쫄깃쫄깃해요.
이걸 어떻게 쪘는지 궁금하시면 외할머니 밥상 유튜브로 확인하세요.
근데 진짜
이거 마지막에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근데 진짜 털털이 느낌 딱 아실 거예요. 여러분 이거 해서 잡숴보세요. 이게 왜 이름이 털털인지 느낌이 딱 와.
어, 진짜 독특해. 이, 이 탱탱함과 <laughs> 쫄깃함이
어.
이상하다면 계속 먹네. <laughs> 뭔가 나도 모르게.
뭔지 확인하고 싶어.
응.
음, 뭐야?
뭐지?
먹을만이야.
아유.
음, 신기해.
이게 그거다. 앞에 있으면 계속 먹는 거 있잖아.
음.
나도 모르게 손이 가는 거.
어,
옛날,
털털.
계속.
옛날에는 먹을 게 없어서 이 쑥 뿌리까지 다 캐먹었대.
아, 그치, 그치.
어제 쑥뿌리 내가 뽑으니까 할머니가 그거는 버려 이랬잖아.
배고파봐. 아니면 지금은 이씨 사니까.
어려운 생각 생각나서 그래.
<laughs>
어.
쑥이 바닥나서 이제 뿌리까지 먹는 게.
맛있어. 은근 괜찮다.
매